자, 혹시 계단을 오르거나 뛸 때 무릎 앞쪽이 시큰하고 아픈 경험 있으신가요? 아, 그냥 좀 무리했나 보다 하고 넘기셨을 수도 있는데 이게 바로 점퍼의 무릎이라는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게 운동선수들만의 얘기가 아니라 어쩌면 바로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이게 얼마나 지독한 부상인지는 이 선수들 이름만 봐도 바로 감이 오실 거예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기성용 선수까지 정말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세계적인 선수들이 선수 생활 내내 이 점퍼의 무릎 때문에 엄청나게 고생을 했거든요. 근데요, 이게 더 이상 축구 스타들만의 얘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계단을 오르내릴 때 무릎 앞쪽이 시큰거린다. 어떠세요? 좀 익숙한 느낌 아니신가요? 바로 이런 우리 일상 속의 작은 통증이 오늘 우리가 깊게 파고들 주제의 출발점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뭘 알아볼 거냐면요. 첫째, 이게 왜 더는 운동선수만의 병이 아니게 됐는지, 둘째, 점퍼의 무릎의 정체는 도대체 뭔지, 그리고 세 번째로 아주 흥미로운 한의학적 관점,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예방과 회복법까지 오늘 한번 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왜 이 부상이 우리 바로 옆의 이야기가 되었을까? 사실 이유는 꽤 명확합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취미로 운동 즐기는 분들이 정말 폭발적으로 늘었잖아요. 그러면서 예전에는 직업 선수들의 전유물 같았던 이 통증이 이제는 정말 흔한 이야기가 되어버린 거죠. 생각해보세요. 건강을 위해서 아니면 재미로 시작한 달리기, 테니스, 배드민턴, 줄넘기 이런 운동들이 계속 반복되면 무릎에는 상당한 부담이 쌓일 수밖에 없어요. 특히 나도 한번 제대로 해봐야지 하는 의욕이 너무 앞서서 충분한 준비 운동이나 휴식 없이 갑자기 운동 강도를 확 높이면 네, 바로 그때 무릎이 비명을 지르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이 점퍼의 무릎이라는 게 정확히 뭘까요? 이 아픈 느낌 도대체 어디서부터 왜 시작되는 건지 그 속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정식 의학 명칭은 슬개건염이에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우리 무릎뼈, 동그랗게 만져지는 그 뼈랑 그 아래 정강이 뼈를 연결하는 슬개건이라는 힘줄에 염증이 생긴 겁니다. 이 힘줄이 하는 일이 뭐냐면요. 우리가 걷거나 뛸 때 생기는 충격을 흡수해주는, 그러니까 우리 몸의 최고급 쇼크 업소버 같은 역할을 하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럼 이건 왜 생기는 걸까요? 원인은 꽤 복합적이에요. 물론 가장 큰 이유는 너무 많이 써서, 즉 과사용이죠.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잘못된 자세로 뛰거나 허벅지 근육이 약하거나 유연하지 못해서 몸의 균형이 깨져 있으면 이 슬개건에 스트레스가 훨씬 더 많이 쏠리게 됩니다. 이런 미세한 손상들이 계속 쌓이고 쌓여서 결국 문제가 터지는 거죠.
여기서 정말 조심해야 할 게 있어요. 처음에는 그냥 운동 끝나고 나서 살짝 뻐근한 정도라 아, 운동 좀 했네 하고 넘기기 쉽거든요. 하지만 이걸 그냥 내버려두면요. 통증이 점점 심해져서 운동은커녕 나중에는 계단 오르내리는 거, 심지어 의자에서 그냥 일어나는 것 같은 아주 사소한 일상 동작조차 고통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관점을 확 바꿔서 한번 볼게요. 무릎 그 자체만 보는 게 아니라 우리 몸 전체를 하나의 유기적인 시스템으로 보는 한의학에서는 이 통증을 과연 어떻게 해석할까요? 이게 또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두 관점의 결정적인 차이가 나타나요. 서양의학이 무릎 힘줄에 기계적으로 무리가 갔다는 외부적인 스트레스에 집중한다면 한의학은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아니 근데 왜 유독 이 사람의 무릎 힘줄이 이렇게 약해졌을까? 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그리고 그 답을 몸 전체의 균형에서 찾는 거죠. 그 첫 번째 열쇠가 바로 간주근이라는 개념이에요. 간이 근육과 힘줄을 주관한다는 뜻인데요. 한의학에서는 간이 건강해야 온몸의 힘줄로 피와 영양분이 잘 공급돼서 힘줄이 촉촉하고 탄력 있게 유지된다고 봐요. 그런데 우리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너무 피곤하면 이 간 기능이 떨어지면서 힘줄의 영양 공급이 잘 안 되는 거예요. 마치 물을 못 받은 식물처럼 힘줄이 푸석푸석하고 약해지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원리는 신주골수입니다. 신장이 뼈를 주관한다는 건데요. 이건 마치 건물의 기초공사 같은 거예요. 신장이 튼튼해서 뼈라는 기초가 단단해야 그 뼈에 붙어있는 힘줄이라는 구조물도 안정적으로 버틸 수 있다는 거죠. 나이가 들거나 너무 무리해서 신장의 기운이 약해지면 이 기초가 흔들리면서 뼈와 힘줄이 모두 약해져서 작은 충격에도 쉽게 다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한의학에서는 단순히 운동을 많이 해서 라는 물리적인 이유만 보지 않는다는 겁니다. 타박상이나 염증 때문에 피가 뭉쳐서 순환이 안 되는 어혈 상태라든지 아니면 몸이 차고 습한 환경에 오래 노출돼서 기혈순환이 막히는 것까지도 통증을 일으키고 악화시키는 아주 중요한 원인으로 보는 거죠. 정말 종합적인 관점이죠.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관점들을 종합해서 우리가 아픈 무릎을 지키고 또 건강한 무릎을 되찾기 위해서 당장 뭘 할 수 있는지 그 실질적인 방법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예방이 최선이겠죠? 이 점퍼의 무릎을 미리 막을 수 있는 네 가지 기둥이 있습니다. 첫째, 운동 전후 전신 스트레칭은 기본 중의 기본이고요. 둘째, 내 몸에 맞게 운동 강도를 점차 늘려가는 것. 셋째, 우리 몸을 만드는 재료인 영양을 잘 챙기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릎 주변 근육을 튼튼하게 강화해서 지지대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특히 먹는 게 정말 중요해요. 우리 힘줄과 연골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고마운 음식들이 있거든요. 당연히 단백질, 비타민C, 콜라겐 같은 건 기본이고요. 여기에 아까 말씀드린 한의학적 지혜를 더해서 간과 신장의 기운을 북돋아주는 검은 콩이나 흑임자, 견과류 같은 블랙 푸드, 그리고 등푸른 생선이나 신선한 채소들을 꾸준히 챙겨 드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이미 무릎이 아프기 시작했다면 이 자가관리법을 꼭 기억해 주세요. 평소에는 무릎을 따뜻하게 해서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해주시고요. 운동 직후처럼 열이 나고 욱신거릴 땐 냉찜질로 염증을 가라앉혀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쉬면서 벽에 등을 기대고 하는 스쿼트처럼 무리가 가지 않는 재활 운동으로 아주 천천히 점진적으로 근력을 회복해 나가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오늘 여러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무릎은 지금 정말 괜찮으신가요? 오늘부터라도 아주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서 평생 써야 할 우리의 소중한 무릎 건강을 미리미리 그리고 꾸준히 한번 챙겨보는 건 어떨까요?